<laughs> 뭐 타잔이에요? <laughs> 타잔이야? 위험해. 줄 끊어지면 어떡하려고. 첫 번째 차 상차 마치고 출발. 조심히 가요. 아, 막차 볼보 형님이 오셨습니다. 볼보 형님이 오셨습니까? 왜, 뭘 이렇게 맛있게 맛있게 혼자 드세요? 나도 하나만 줘요. <laughs> 아, 더워. 에어컨 에어컨. 아, 더워. 땀이 삐질삐질 나. 아씨. 아, 더워 씨. 아야 아야. 아, 더워 씨. 휴지도 없고. 아씨, 뭐, 물티슈도 없고. 아, 뭐 이거, <laughs> 이거 비데밖에 없는데 이거 비데로 얼굴 닦아도 되나요 이거? 이거 똥꼬 닦는 건데 얼굴 닦으면 안 되겠지? 아이씨. 아, 땀나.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저는 새벽 세 시 인천 송도에서 하차 작업을 마치고 지금 현재 경기도 곤지암에 넘어와서 냉동 상차 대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저희 차 저 포함해서 다섯 대인데 제가 꼴찌에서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앞에 한 대, 두 대, 세 대 있고 그 다음에 저, 그 다음에 막차 한 대. 아직 안 왔어요. 막차는. 슬슬 상차를 시작할 것 같은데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오십 분. 누가 먼저 왔지? 한번 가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만차가 세 대네요. 세 대. 그리고 이백구 한 대. 그리고 마지막 아직 안 온 차는 볼보입니다. 볼보. 날씨가 어제까지 비가 굉장히 많이 왔는데 오늘은 그래도 구름만 많이 끼고 비는 안 내리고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어제 비를 쫄딱 맞아 가지고 여기는 자키로 상차를 합니다. 자키로. 어, 자키가 망가졌나? 망가졌어요?
이게 안 내려갔잖아.
어?
아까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리 해도 안 내려가. 구리싼 거 치니까 쑥 내려가네.
아, 이제, 아, 됐어, 이제? 뻑뻑해서 그런가?
어. 이게 장마비가 저기가.
누가 먼저예요? 형이? 왜 이렇게 일찍 왔어?
먹었어요.
어?
막 밖에 바로 돼요. 이래가지고 바로, 바로 했어요.
날라왔어?
두 시, 아니 두 시 되니까 하사하세요.
아, 진짜? 빨래 줬네. 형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내가 네 번째. 형 몇 팔레트예요? 몇 팔레트? 열여덟 개? 작업 준비를 대충 해놔야겠습니다. 뒷문 열어놓고 저는 여기서 냉동 정육 열, 아, 스물한 팔레트, 스물한 팔레트 상차해서 어, 출발하면 돼요.
아유, 뻑뻑하네, 뻑뻑해. 오늘 이렇게 다 뻑뻑한 거야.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하나, 둘, 셋. 오우, 뻑뻑해. 으이씨. 야, 너는 왜 이렇게 빠졌냐? 좀만 들어가자. 됐어. 아, 날씨가 요즘 굉장히 습하죠. 아, 형은 조르다 작업하는구나. 양평에서 조르다 작업을 하고 와가지고 바로 조르다 작업을 합니다. 조르다 작업. 보시면 아시겠지만 잘 미끄러지라고 뒤에는 샵을 올려놓고 저 앞에는 샵을 내려놨습니다. 이렇게 경사지게. 그래야지 밀 때 잘 밀리기 때문에 네, 위에는 올려놓고 밑에는 내려놓고. 상차가 다 끝났나? 다 끝났어요? 끝났어? 오케이. <laughs> 뭐 타잔이에요? <laughs> 타잔이야? <laughs> 위험해. 줄 끊어지면 어떡하려고. 줄 끊어지면 큰일 나 저거. 첫 번째 차 상차 마치고 출발. 조심히 가요. 조심히 들어가 옵소서. 좋겠다. 빨리 끝나서요. <laughs> 세 번째 형님 독고 저반.
역시 빠꾸 달인이십니다. 저도 차를 앞으로 좀 빼놓겠습니다. 뒷차가 또 들어와야 하기 때문에. 아, 벌써 에어가 다 빠진 거야? 차를 여기다 빼놓고, 아이고, 이백호 형님 나가면 바로 요 자리에다가 접안을 해서 상차를 하면 됩니다. 금방 싫으니까 시동을 켜놔야겠다 그냥. 아, 한번 가보자. 아, 이게 날파리가 들어왔어. 어이씨, 나가. 아치. 상차 중입니다. 상차 중. 저도 예냉을 해야겠습니다. 요즘에는 날씨가 더워서 발전기를 미리 틀어놔야 됩니다. 예냉, 예냉을 시켜놔야 하기 때문에. 스타트. 오케이. 요즘 날씨가 무척 뜨겁고 습하고, 아, 정말 힘듭니다. 힘들어. 요즘은 새벽에도 온도가 삼십 도가 찍히더라고요. 그래, 빨리 무더위가 좀 물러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맞다. 아이고, 그리고 요거, <laughs> 어, 요거, 요거. 요 망치 또 구독자 한흥남님께서 이것도 저에게 선물을 주셨습니다. 이거 타이어 체크하라고, 아, 너무너무 또 고맙게 망치를 하나 선물해 주셨어요. 정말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야. 아, 그리고 이거는 또 아까 편의점 갔는데 또 포켓몬빵이 있더라고요. 이거 냅다 하나 또 샀습니다. 며칠 전에 또 두 개 사놨고 요거까지 세 개. 또 아들이 좋아하겠죠. <laughs> 이백호 형님도 가시는구나. 가요! 차 접안 돌리고 돌리고 돌려놔, 다 돌려놔. 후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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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어, 아직 멀었나? 오케이, 오케이. 저도 앞에 샵을 좀 내리고, 오케이. 시동 끄고, 날파리가 들어와서 창문은 닫아놔야 됩니다. 하, 한번 가보자. 아, 장갑 챙기고. 이쁘게 잘 접안이 됐나? 딱 붙었나? <laughs> 저쪽이 좀 떴는데 괜찮습니다. <laughs> 네, 대충, 대충, 어, 좀 삐딱하게 됐는데 뭐 저 정도는 애교로 봐줄 수 있는 거죠. <laughs> 아, 뭐야, 너무, 너무 삐딱한데? 아니야, 이 정도면 됐어. 아, 이 정도면 됐어. 훌륭해. <laughs> 약간 좀 떴죠, 여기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는 뭐 애교로 봐줄 수 있는 거야. 아, 막차 볼보 형님이 오셨습니다. 볼보 형님이 오셨습니까? 오셨어요? 어, 왜요, 왜요? <laughs> 왜, 뭘 이렇게 맛있게, 맛있게 혼자 드세요? 나도 하나만 줘요. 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봉경 빠지고 나 실어야 돼. 뭘 이렇게 막 혼자 맛있게 드시는 거야? <laughs> 차에 한번 들어가 볼까? 뭐가 있나? <laughs> 서류 차에 넣어놓고. 어이씨, 자, 어이, 아이, 뭐야 이거. 아, 끼었어. 으차. 상차로 가보자. 상차 대기 중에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발전기를 틀어놔갖고 밖에보다는 조금 시원합니다. 온다. 상차 시작. 으차. 네, 상차 끝났습니다. 아, 다 상차하고 나니까 후끈하구만요. 아, 어우, 더워, 더워. 아, 아, 또 가보자. 아, 또 굉장히 지금 습합니다. 굉장히 습해요. 막, 어우, 막 미치겠어요. 끈적끈적하고. 아우, 습해. 아우, 덥다, 더워. 이게 더운 게 힘든 게 아니라, 어, 어. 습한 게 힘들어요. 습한 게. 와. 아, 더워. 에어컨, 에어컨. 아, 더워. 땀이 삐질삐질 나. 아우씨. 아, 더워, 씨. 아야, 아야. 아, 더워, 씨. 휴지도 없고, 물티슈도 없고. 아, 뭐, 이거, <laughs> 이거 비데밖에 없는데, 이거 비데로 얼굴 닦아도 되나요, 이거? 이거 똥꼬 닦는 건데 얼굴 닦으면 안 되겠지? 에이씨. 아, 땀나.